알겠어. 그러면 내가 위치 카드 좀 할게.
Presidential Suite 오라카이 송도 파크 호텔. 오라카이 호텔 치면 나올 거야.
오라카이 가라카이.
어?
이따가 보겠네.
일로 좀 와주시겠어요? 자, 여기 샴페인은 아니지만 물로다가 일단은 좀 한 잔에.
아, 이럴 수가. 이런 또 한 잔 찌끄려 보자고. 요 밑에 잔을 해야 이제 맑은 소리가 난다고.
그치. <laughs> 한 잔에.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 근데 진짜 view 너무 예쁘다 진짜. 지금 오몽이는 뭐 잠깐 전화 같은 거 하러 갔고 앵보코는 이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은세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결국 세노님과 단둘이 호텔을 가셨군요.
아니요, 단둘이 간 거 아니고요.
알겠습니다.
곧 온다고요.
그럼 어떡해.
뭔 소리야? 뭐, 왜 그래? 뭐 그런 말투가 왜 그래? <laughs> 말투 왜 그래?
일이라고 했잖아.
말투 뭐야? 하지 마. 왜 그러세요? 하지 마세요.
곤란해.
하지 마! 하지 마! 곤란하네, 곤란해. 어서 와.
어머, 어머, 이 녀석.
너도 한잔 할래?
아니?
너 혹시, 역시 또 스위트다 보니까 또 비즈니스 또 보고 왔구만.
72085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무래도.
행복해 보인다 행복해야의 뢴트.
또 고귀하게 좀 말을 좀 해봐.
그렇지.
<laughs>
아무래도.
<laughs> 진짜 없어 보이는데.
진짜 좀 이상한데 뭔가 좀. 어떠니?
어? 뭐가?
풍경이.
아름다워.
<laughs>
<laughs> 뭐 먹지? 오늘 뢴트경 돈 탈탈 털어야지.
하지 말아주세요.
시켜.
아니 근데 오는 내내 둘이서 계속 에스트로겐 미쳐가지고
S 알고리즘님.
한 거 아닌데.
차에서 버스가 이렇게 끼었는데 둘이서 아!
<laughs> 아니 버스가 갑자기 옆을 치고 들어오는데 그런 비명이 나오지 안 나와 그러면은?
나만 조용히 있어, 나만.
<laughs>
<laughs>
둘이서 앞에서
그럴수록 반응해줘야 돼.
짜증나.
야, 지지배야 됐고 저기 인룸 다이닝이라고 있으니까 뭐 어떻게 뭐 스테이크라도 한번 썰어보자고.
<laughs> 집에 가자.
그래, 시켜줘.
스테이키? 그 배민으로 시켜 스테이키 이거.
알았어. 부채살 스테이크 고기 듬뿍 500g에 39,000원.
잠깐만.
부채살.
잠깐만. 나 가격 안 듣고 그냥 <laughs> 주문해.
왜?
부담스러워.
너 내가 부담스러워?
아니 나중에 듣고 싶어.
그러면 84,000원 시킬게.
오 잠깐만, 총 가격만 말하면 어떡해. 뭔지 주문을 말하라고. <laughs>
아웃백 시그니처 스테이크 4인 세트가 있다.
와, 씨.
얼만데?
얼만데 얘기를 꺼?
내가 맞춰볼게.
너 얼만지가 중요해?
얼마 맞춰볼게.
맞춰봐.
109,000원.
땡!
위아래.
Up.
오케이. 12만 9천 원.
Up. 가리나.
자, 가리나.
<laughs> Up, up, 가리나. 근데 진짜 up은 맞아.
한 14만 원 선이네 그러면.
일단 주문해.
진짜?
주문해.
얼만지 안 들어봐도 돼?
아 괜찮아.
어, 위에 뷔페 있어.
싫어.
위에
싫대. <laughs>
이거.
눈치 없어?
난 좋아.
대답 똑바로 안 해?
토끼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다시 물어볼게. 여기 위에 뷔페 있어.
난 별로야.
내가 똑바로 대답하라 했지.
오케이.
다시 해줘.
다시.
오케이.
여기 위에 뷔페 있대.
싫어! 아, 똑바로 했잖아.
죽여야겠다.
아우.
근데 앵보 뭐 먹?
오몽이 밥 많이 먹으니까 뷔페.
지 알아서 먹겠지.
<laughs> 아, 전화 좀 해봐. 앵보 뭐 먹고 싶은지.
지 알아서 먹겠지. 뭐 전화해봐 그러면.
캐토 아니고 싸가지 아니야?
전화해봐 그러면 전화해봐. 안 됐다.
지출을 줄이려는 뢴트게늄의 함정이다.
저희가 지금 그 아주 중요한 순간인데 뭘 먹을지 지금 결정 중입니다.
예.
아, 지금 뭐 혹시 생각하시는 음식이 있는지.
딱히 없습니다.
아.
너 스위트룸 아니야?
응?
너 스위트룸이잖아 지금.
무슨 택시 아닌가?
아니, <laughs> 우리 스위트룸이잖아 이제.
그러니까 그것도 presidential suite야.
그래. 너가 먹고 싶은 메뉴가 뭔지.
먹고 싶은 거 소고기요.
네.
우리 스테이크 시킬 건데 어떻게 알았음?
스테이크, 소고기?
스테이키, 스테이키.
스테이크 좀 썰고 싶어?
예.
스테이크를 좀 약간 고급스럽게 먹고 싶은가 아니면 좀 야만적으로 뜯어 먹고 싶은가?
아우, 저는 그냥 완전 생산자도 저는 완전 테트남이라.
바로 짐승처럼.
예, 뜯다가 이제 좀 모자른다. 그럼 세노 엉덩이를 좀 뜯고.
<laughs> 세노 소였어?
렌터 그냥 저
피자 먹을래?
나도?
피자?
피자 어때, 앵보야?
피자도 나쁘지 않지.
알겠습니다.
덕고미님
어.
앵보 도착했으니까 우리가 방송할 테니까 너 내려가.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뢴트게늄
<laughs> 그럴까?
그래 그래 그래.
어.
아, 내가 내려갈게.
그래.
아, 잘 가.
아.
하우스키핑 있다.
어머, housekeeping 왔다. Housekeeping?
네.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네, 요청하신 여기 앵보 데려왔습니다.
저 요청한 적 없는데요?
없어요?
<laughs> 네.
요청한 적 없다는데요?
야, 이거 무슨 방해하는 거 기지인데?
<laughs>
나 근데 되게 멋있지? 여기 다 둘러봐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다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야경이야 지금 여기.
여기 봐봐, 여기가 센트럴 파크래.
오, 센트럴 파크.
센트럴 파크 여기가.
그래.
바다도 보인다.
그래.
바다가 여기 있어.
바다는 애초에 있지가 않은데.
그러네? 우와, 바다!
어, 바다가 보이네?
저 인천대교 보여. 미친.
바다가 어디 있어?
저 왼쪽에.
너 피자 가서 뭐 모르냐?
야!
아, 미안.
지랄하지 마! 야, 이 새끼!
<laughs>
새끼 나무! 너 센터한테 가자, 원래?
너 방금 피자 반대하지 마! 이거였어.
반말하지 마!
너 일로 와봐.
아, 야, 저 화장실을 못 봐.
너 봐.
화장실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 빨리 갔다 와.
아,
아유, 이래서
아니, 너.
잠깐만.
버린다니까.
아이.
아, 이거 화장실 욕조가 어메이징해, 욕조가.
너 다 입구잖아.
따라라라따.
근데 저 앞으로 가봐.
오, 야.
저 앞으로 가봐.
이거 에코 봐봐. 여기서 노래 불러도 되겠어.
<laughs> 화장실 들어가는데 갑자기 EMP 되듯이 딱 그 전파가 이거 차단이 되셔가지고.
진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신기하네.
아, 근데 진짜 좋아.
아니, 얘네가 침대 베드를 추가해서 거실에다가 이제 하나 놨어.
어, 어, 어,
되게 조그만 거야. 그래서 이제 자동으로 너가 자면 되겠다 <laughs> 나한테 얘기를 해.
어,
그리고 이제 화장실을 갔어. 근데 네가 본 화장실은 넓잖아.
어.
밖에 거실에 있는 화장실은 좀 작아.
<laughs>
그랬더니 이 뢴트게늄이 갑자기 이거 오몽이가 쓰면 되겠다. 그래서 내가 얘네한테 너네 다 조그만 건 놔줄래? <laughs>
조그마니까.
아니야, 오해야, 오해야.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 제일 넓은 데를 프라이빗하게 쓰라는 얘기였지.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이지 당연히.
오몽이는 키가 작으면서.
반말 치지 마!
작으면서요.
예쁘면 아니야?
네.
그래서 뭐 시켰어?
어, 시켰어. 뭐 시켰게 맞춰봐.
어. 기회 5번 줄게.
오케이.
피자,
땡!
땡!
소고기,
없었지?
없었어.
어. 땡!
땡!
돼지고기,
없었어.
없었어. 땡!
양고기?
땡!
땡!
그럼 니들 뭐 먹니? 사람 먹니 혹시?
어? 정답! <laughs> 누워!
아.
나 나가야겠다.
아, 왜 그래? 어디가, 어디가, 반찬 어디가? 내 스키다시.
내가 렌트 스키다시야?
세카이와
전코쿠다.
신소 사상해요!
<laughs> 와, 앵보쿤 진짜 럭셔리해. 바로 커피 내리는 것 봐. 캡슐 커피.
딱 주머니에 손 이렇게 찔러넣고 커피를 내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도 조폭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와이안 셔츠에다가 지금
오늘 담궜어 안 담궜어?
빨리 빨리 찍어.
아, 지랄 이음. 다시나 염병을 하고 있어 그냥.
어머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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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랄 지랄 지랄.
어머 놀고 있다 놀고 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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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머.
야, 개 잘 나왔지?
봐봐. 좀 나오긴 했네 지집에.
그치? 잘 나온다니까?
근데 우리 나온 이유도 너무 짜증나는 게 우리 올리브영 때문에 나갔다 온다는 게 너무 열받아.
넘어간다.
오, 이거 뭐야?
야, 여긴 공원이다 공원.
완전 야. 난 돼지를 데려온 적이 없는데?
어어?
이상하다.
우리 빙수 하나 더 주고 가자.
그것도 좋아.
좋아.
아이스크림 대신에?
어?
아? 뭔 소리야 그게?
아 이거는 아이스크림 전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년아.
나 이렇게 맹비난 들을 줄 몰랐어. 아니.
애초에 생각하는 게 달라.
도대체 뱃속에 씨발 거지가 살아? <laughs> 거지한테 욕한 거야.
욕은 왜 하는 거야?
아니요, 저희가 거진데요.
나가라고. <laughs>
거지들. 오토김밥 되게 유명하던데? 여기는 김밥 밥이 아니야. 계란 지단을 막 밥으로 써.
아, 그래?
맛있겠다.
오토김밥 있으면 수동김밥도 있나요?
<laughs>
<laughs>
자동김밥, 수동김밥, 반자동김밥도 있나?
자율주행 김밥.
오.
진짜 재밌다.
얘 나랑 같이 일행이에요. 제 일행이에요, 일행.
그렇게 크게 말하지 않아도 다들 그런 줄 알 거야.
그래?
그러면 우리도 이제 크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나름 일행 아닌 것처럼 걸어야겠다.
가보자.
그래, 뢴트게늄.
아!
말하지 마.
4개.
올리브영 도착.
이들아, 올리브 도착이야.
알겠어, 기집애야. 얼른 가자, 언니.
그래, 따라와.
그래.
아, 그렇네.
여기네. 이번엔 뭐가 좋을까? 그래?
난 요거 레몬 향 나는 거.
나도 근데 레몬이 좋긴 해, 나도. 팩 좋다. 팩 하나 좀 사줘.
뭐가 좋아?
시트팩.
다 편해.
간편하게 시트팩.
해줘.
응.
붙여줘? 붙여주는 거 가능.
해줘.
난 내가 붙여볼게.
너 뭐 진정?
나 진정.
나도 진정?
편한 건 시트팩
나 지금 얼굴 너무 빨개.
진정해.
나 쿨팩.
너네 지성이고 뭐 어쩌고 그런 거 잘 모르지?
나 지성이야.
너 지성이야?
어.
얘는 무성이긴 해.
나 남성이야.
왜?
어?
남성이야.
왜?
어?
그러면 너네 젤 마스크 해줘야겠다.
그래.
젤 마스크.
어, 그래. 그걸로 가자.
너 귀찮지? 너 귀찮은 사람 티네?
갑자기 싫어졌어.
어?
그걸로 가자.
싫어. 이거 싫어. 딴 거 해야지. 아, 얘네를 뭘 해주고 싶다. 뭐 해주지?
우리 피부가 그렇게 노답이라는 거니?
살짝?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립 마스크 해주고 싶어.
해줘.
근데 세 개라서 하나를 못 사.
두 개 사. 나머지 두 개 친구 줘.
네가 줘.
나 친구 없어.
자랑이다.
그래?
그냥 이거 할게 그러면.
그래? 나도 이제 좀 쿨한 남자가 될 수 있는 걸까?
Yes. 너 이미 쿨해.
난 쿨한 남자가 좋더라.
난 쿨한 남자가 좋더라.
다 올려놔. 내가 계산할게.
개꿀?
그래. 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이년아.
그래?
어머 스팸.
어머, 이 자식아 어디 간 거야?
이 집에는 어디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또 구경하고 있었어?
완전 중국인 아재 같아.
어?
따자오.
가자.
차가 오잖니?
엠마, 차 나대지 마.
자, 가자. 너 문 열려 있었으면 어떡해? 문 열려가지고 딱 멈추고 뭐요?
먹고.
얘기했어.
바로 팩 붙여주셔야지. 진정하시라고.
<laughs> 진정백.
진정.
마침 하나가 남았는데. <laughs> 다행이다.
언니 써요, 언니.
아,
내가 이따가 너네 누워있으면 하나씩 붙여줄게.
그래.
그래.
엎드렸어야지.
그래?
나도. 난 옆으로 돌아 있어야지.
이 종아리에 붙여야지.
그러면은 오몽이가 바로 조각칼을 들고 와서 등에다가 얼굴을 새기는 거야.
그치?
거기다 붙여줘.
좋다. 좋다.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 뭐 먹어.
시켜놔.
빨리 어서 분주하게.
어서. 파인트로 4개 시켜. 따로따로 먹어. <laughs>
아, 우리 아까 가던 데가 배스킨라빈스 있었는데.
아, 그래?
어, 우리 지나쳤어.
어? 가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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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딘가에 있어?
어.
어, 여기 어딘가에 있나 봐.
진짜 찾고 있다. 마치 트러플을 찾는 돼지처럼.
이럴 수가. 정말 정말 놀라운데요. 이 오몽 씨 어떻게 생각하시죠?
저는 이 야생의 생태계가 매우 흥미롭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야생의 베라를 찾는 이 앵보 씨가 참 경이롭다고나 할까요?
니들이 찾아달라며.
지금 앵보는 이 위험한 송도 파크에서 무려 배스킨라빈스를 찾고 있습니다.
어? 니들이 찾아달라고 찾아가는 거 아니야. 너 바보죠?
그것도 굉장히 위험하게 말이죠.
수많은 야생 인간들을 지나쳐 베라를 찾는 길은 역시 순탄치가 않죠.
그 순간 앵보가 뭔가를 발견했는지 주변을 두리번거리기 시작합니다. 혹시 배스킨라빈스를 발견한 걸까요?
이 개새끼들이 그냥 찾아달라고 있었어.
아, 이런.
내가 지금 찾았더니 뭐라고 이 새끼야?
날씨가 더운 탓에 굉장히 흥분을 많이 했습니다.
맞습니다.
마치 뭐랄까 지금의 언어는 어떤 것인지 해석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많이 분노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 앵보의 말을 한번 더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형 돌 던졌어 형한테?
어떻게든 전문가의 말을 분석해보려는 앵보. 하지만 결국 분석을 하지 못하고 멋쩍은 듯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일단 빨간불이라는 복병에 부딪혀서 지금 야생 인간 앵보가 참 곤란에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빨간 말을 전혀 모르는 앵보, 마치 뛰어나갈 듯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
뛰어나가나요?
욕해도 돼?
급기야 본인의 이성도 잃고 맙니다. 역시 앵보에게 도시생활은 어려운 걸까요?
저기 피트니스 연구소가 있어요. <laughs> 당장 앵보를 데려가서 연구해야겠어요.
아, 그런 연구소였어요? 몰랐네. 저희 동물 의료센터인데 절로 들어가시죠.
하지만 앵보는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름도 아인 동물이죠. 아인.
같이 데려가야겠어요.
같이 가시죠.
피트니스 연구소예요. 세노 박사님을 데려가야겠어요.
나 먼저 고를게 그러면.
어, 골라.
춘식이 세트.
어머 귀여워.
춘식이 좋아하시는구나. 왜 춘식이랑 전화 통화하게 해줄까?
춘식이 문구 세트. 어떻게 하는데?
곽춘식.
아이씨, 그 춘식 말고.
아 뭐야, 춘식이 아니었어?
너 북극곰 먹어라.
No.
고미가 불쌍하지도 않아? 같은 틈새 아니야?
고민은 불쌍하지. 어?
미안.
괜찮아.
빨리 골라.
싫어.
그 고민이 되는 거야. 일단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는 게 다이어트가 되나요?
입을 닥쳐줬으면 좋겠어.
Alright. 드디어 내 차례인가?
마마.
난 곰 세트로 갈게.
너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니?
무슨 생각?
바로 여기 있는 아이스크림 한 통을 저희 집에다 두는 생각이요.
어머, 한 번쯤은 그런 생각도 해봤죠.
그리고 저거를 더운 여름날에 품 안에 끼고 한 숟가락씩 퍼먹는 상상 말이죠.
어머, 정말 환상적인 상상이에요.
제가 한 입 먹어야겠습니다.
무슨 말 했어?
아니. 나중에 들어봐봐.
뭐라 그랬지? 남자들의 따스한 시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남자들끼리 세 명이서 이렇게 누워있는데요. 각자 침대를 하나씩 점거를 하고 있습니다.
뭐야, 녹화 중이었습니까?
이제 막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곳으로.
정말. 정말 대단하군.
자, 다음 차례는
나 지금 엄지 세우고 있다.
엄지? 세워진 게 너무 긴데? 이 정도라고? <laughs> 이 정도라고?
죽여주마.
저긴 무섭겠는데? 하면서 갑작스레 그렇게까지 울 일이야? 뭔가 우니까 좀 이상한데? 지금 시간은 1시 39분. 조식은 아마 7시 반이나 8시 반 타임즈음으로다가 먹지 않을까 싶은데요. 보통 조식에서 제일 뭘 좋아해요?
저 버터 바른 빵이요.
버바빵.
저는 약간 그 에그 스크램블.
저는 약간 소세지랑 밥 좋아합니다.
소밥.
소밥. 거기에 샐러드 하면은 그냥 뚝딱.
뚝딱이죠.
아, 원래는 공포영화 보려고 그랬는데 너무 피곤해서.
재영쿤, 일어난 김에 저 개 같은 저 전등 좀 꺼주면 안 돼?
예. 저거 전등? 저거 꺼줄까?
나 되게 어둡게 자는 편이야.
나도 어두운 게 좋기는 해. 근데
정말 무서운 현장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든든하다.
배불러?
아, 반대지.
Oh my god.
Oh my God!
넌 죽었니?
<laughs> 자, 똥 마려우니까 녹음은 종료하겠습니다. 조식 때 봬요. 안녕하세요.
반갑네.
지금 <laughs> 1시 53분이거든요.
왜 시간이 이렇게 됐지?
그러게요.
체크아웃을 처음에는 11시에 딱 하려고 했는데 1시간만 더 누워있다 가자 해가지고 근데 모두가 다 오케이. 그래서 연락을 하니까 1시간까지는 무료래요. 그래서 어우 좋습니다 했는데 11시 반에 다시 일어나니까 다 아직 다 자고 있는 거야. 아, 이놈 자식들 해가지고 다시 전화를 하니까 2시까지 근데 33,000원이라는 거예요.
뭐 괜찮네.
비싸지가 않은 거야 여기가. 빌리는 건 100만 원인데.
대박.
결국 2시까지? 왜냐면 저희는 피곤했거든요. 일어나서 새벽까지 여기교 영화 보고, 영화 별로 안 무섭던데?
그러니까.
그거 영화 본 다음에는 저희 뭐 그냥 놀다가 그러다가 아침에 조식까지 먹었거든요.
아우, 조식 너무 좋았어.
조식 좋았어.
여기 조식 좋았어.
조식 좋았어.
이제 다음은 뭐 하는 거야?
저희 뭐 이제 근데 계획이 없어요.
아, 근데 이대로 집 가긴 아쉬운데.
<laughs> 그러니까요. 뭔가 조금 보람찬 거, 송도 온 김에 뭔가 보람찬 거 했으면 좋겠어. 앵보쿤 하나 둘 셋.
송도 먹어줄 것 같아.
뭐 이동국 축구교실이라서.
<laughs>
어? 아니면 진짜 어제 오몽이 말처럼 해볼까?
뭐죠?
양재까지 30분 걸리는지 테스트 해보기.
양재까지 30분 테스트. 그럼 양재 가서 뭐예요?
집 가야지 뭐. 아니, 양재면은 거기가 있는데. 뭐 국전이 있습니다.
어? 국전? 그러면은 루트를 그렇게 하는 게 되겠다. 양재까지 30분 정말 가능한가 테스트 한번 해보고 그대로 국전 가서 구경?
양재까지는 30분.
너도 같이 양재로 가는 거야. 변태?
근데 양재 갔는데 30분 안 걸리면 더 걸리면 어떡해요? 가서 수정해야 돼요?
양재까지는 1시간 27분.
<laughs> 아, 근데 지금 2시라 가지고 좀 막히지도 않을 것 같거든요? 애매한 땅에 갈 수 있지 않나? 30분?
애매하긴 해. 양재까지는 애매하게 48분.
나 근데 나 세롱이 드라이빙 실력을 믿어. 30분까지.
그거 우리는 과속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아, 너 어제 그 소르베 먹어서 안 됐나 봐.
왜?
밤새 동안 소르베가 녹질 않았어.
냉장고에 넣어놓다가 꺼낸 거야.
아, 지금 거야 이거.
아니야, 아직 지금 뱃속에 소립이 안 녹은 소립이 남아있어 지금.
그래, 너 몰라, 너 뭐 고무로 먹은 거 아니야?
너 이제 큰일 났다 너 이제.
아, 나 소르베 잉태했어.
야, 너 이제 완전 큰일 났다.
다 챙긴 거지? 뭐 안 챙긴 거 없지?
없어. 있어도 보내달라 하지 뭐.
그래, 뭐 어차피 얼마나 많이 썼는데. 가자. 근데 양재는 가고 싶어. 정말 30분 걸리는지. 아, 국전 있대, 국전.
양재 가서 뭐해? 국전이 뭐야?
국제 전자상가.
국제전자.
거기 이제 피규어랑 이제 덕질할 수 있는.
나 이 꼬라지로?
뭐 최적화되어 있어.
너 어차피 상관없어. 어제 꼬라지랑 오늘 꼬라지랑 크게. <laughs> 아, 미안해. 잠깐만. <laughs> 야, 갑자기 눈이 두 배가 됐어. <laughs>
방금 어머니의 칼 들었어.
죽여버릴 뻔했네, 휴.
방금 나한테 살날 뻔했어, 이제.
진짜 무서웠잖아.
내가 더 무서웠는데.
어제랑 오늘이랑 차이가 없으면 안 돼. 어제 놀러 간다고 내가 얼마나 꾸몄는데.
맞긴 해.
어제보다 오늘 더
대답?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장난한 게 아니잖아.
아프도록 소중한 처음입니다.
사랑
입니다.
그대 만나려고 이렇게 행복하려고.
아, 다들 근데 목이 왜 갔지? 우리 어제 뭐 소리 지른 것도 없는데?
맞아.
자다 일어나서.
자다 일어났잖아.
아, 맞아. 원래 다들 뭐 그 프로폴리스 한 잔씩 해 내가 갖고 왔거든?
그걸 한 잔이라고 부르지.
한 치케, 한 치.
한 치키?
어, 한 치케.
예, 한 치키 드려.
아.
나 한 치킨 한번 하고 싶어. 나 두 치킨 해도 돼?
아.
어, 두 치케 돼.
이유.
어머가 빨리 치키 해라.
너도 해. 이거 목에 좋아.
너 좀 해야 돼.
목에 좋아.
해.
빨리 해.
야, 쟤 강제로 입 벌려.
너도 해.
어머, 이거 심지어 맛있는 거네.
방금 소리 지르는 거 뭐야?
<laughs>
근데 우리 어디 가는가?
너무 아쉬운데 양재 가고 싶은데.
일단 회사 찍어? 또 미츄 엔딩이야?
또 미츄 엔딩? 양재 가보고 싶긴 한데 뭐 너희들이 뭐 빨리 그렇게 나랑 헤어지고 싶다면은 어쩔 수 없지.
그래?
야. <laughs> 37분 걸린다.
야라동네?
양재 찍어만 보면 안 돼? 얼마나 걸리는지? 그 내가 이거 사진만 좀 찍을게.
어?
일단 양재까지는 57분.
이제까지는 57분.
와, 비춰져?
야, 이거 미쳐.
누가 비춰?
다.
근데 방금 전에 양재역까지는 57분 걸렸어.
양재까지는 50.
이제까지는 57분.
와, 야, 오른쪽 봐봐. 너무 예쁘다 저거.
그러니까.
나 오른쪽이 안 보이는데 왜 항상 오른쪽으로 보라는 거야? 짜증나게.
지금 봐봐, 지금.
지금.
와, 와.
안 보인다고!
와, 와, 와.
트럭 개 많다고!
와, 야.
<laughs>
<laughs> 찍어놔야겠다.
옵티머스 프라임이야.
안 보인다니까.
야, 이거 다 막아놓으셨어. 아니, 트럭캠 개 많아. <laughs> 안 보여. 아, 저거 멋졌는데.
저기 인천 적혀있어.
뭔가 약간 헐리우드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
저기 인천.
지금 보인다, 보인다.
저 봐봐.
어, 뭐야.
어, 가려, 가려.
인천.
오, 나와, 나와. 가려, 가려.
가려졌어.
가려졌어.
지금.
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제 진짜 아깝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내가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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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가려졌어, 가려졌어, 가려졌어.
<laughs>
거짓말처럼 오몽이가 볼 때마다 없어져.
진짜.
어? 놀이공원 가고 싶다.
가.
그래?
싫어.
나 경주랜드 가고 싶다.
싫어.
왜?
거긴 너무 무서워.
난 집에 가고 싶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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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 놀이동산 아니잖아.
삼시로가 나왔기 때문에 넌 이제 집에 갈 수 없습니다.
나만 간다고.
싫어.
All night tonight 지금 당장 날 봐 시간 없잖아.
어, 욕하는 줄 알았네.
<laughs> 나도.
시발 없잖아라고.
<laughs> 그냥 시간이 없다고 했을 뿐인데 욕하는 줄 알았네.
발음 살살 해줘.
넌 내 거야 이미 알고 있잖아. Cause I need me, N E E E fresh.
인천.
말리는 소라밥. 아!
내 앞에 앉아있는 렌트가 격렬하게 어깨를 흔들리면서 노래를 불렀어.
여기는
나 좀 무서웠어.
<laughs>
여기 무슨 보이즈예요 그러면?
무슨 부여?
가라 보이죠?
바다사자 보이지?
바다사자 보이죠?
아.
아 좋다.
이제 인천이니까 바다 사람이기 때문에.
아.
I'm your idol.
어?
I'm your idol.
It better 짠, it better be.
잠깐만.
왜?
저기 우리 집이야.
아, 진짜?
저기 진짜 우리 집이야.
야, 지나가, 지나가.
야, 가, 가, 가.
야, 지나가.
잠깐만.
야, 몰라, 몰라, 여기.
지나가.
모르는 길이야.
<laughs> 저기 진짜 우리 집인데?
가지마, 가지마. 지나가, 지나가.
잠깐만.
자, 인사 한번 하고, 자, 안녕.
안녕.
<laughs> 안 돼! 저기 우리 유미랑 다리랑 엄마 있단 말이야!
유미랑 다리가 누구야?
우리 고양이.
뭐야, 고양이일로?
응.
아이, 귀여워.
고양이 귀여워.
왜 근데 이름이 유미랑 다리가 됐어?
그 유미 먼저 해놓고 한 명은 그러면 다리우스라 해서 그 다리로 할까 해가지고 이제 유미랑 다리.
아, 롤.
진짜 롤의 유미랑 다리였구나.
이제 고양이 사진 보여줘? 너희들 고양이 사진 보면 그냥
그럼 이제 다음에는 캐틀 이런 애로 하는 거야.
캐틀.
왜냐면 지금 top하고 서포터가 나왔기 때문에 원딜러가 하나 필요하다고.
그러면은 5마리를 길러야 되는 거네 총? 나중에.
그치?
대박. 아, 귀여워.
어.
얘가 유미.
아이고, 길쭉길쭉하네.
와우.
야, 세일러문 고양이처럼 생겼다.
뭐 둘이 같은 종이야?
같은 배다른 남매들이야.
배다른 남.
어우, 귀여워.
나 그럼 가는 길이니까 나 좀 내려줘.
자, 우리는 이제 조식을 먹고 나서 이제 미츄 사무실 다시 들리고 있네.
아니 가는 길에 사무실 있으니까 <laughs> 내려줘. 아니 가는 길에 사무실 내려줘. 아니 우리 내 사무실.
어떻게 미츄 사무실은 다들 볼 일 있는가?
내 사무실.
네.
뭐 있죠.
아니 거기서 우리 사무실에서 우리 사무실까지 가려면 택시가 7,900원이에요.
아, 굉장히 좋네. 또 아무래도 또 가가지고 마작도 한 번 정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매니저분들하고 또 회의를 좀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마장아 아예 몰라. 아니 거기를 내가 왜 가?
네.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
안 돼, 내려둬.
네. 여행 가고 싶어.
지금 그러면 찍을게.
우리 방금 여행하고 온 거 아니야?
그런 여행 말고.
우리 호캉스에서 씨발 2시까지 조식
넌 내 맘도 몰라!
너무해!
처먹고 퍼즐로 잤잖아.
너무해!
그런 여행 말고 해외여행 말하는 거야.
나도 근데 가고 싶다. 일본 너무 가고 싶어 지금.
해외가 <laughs> 일본밖에 없어 혹시?
내가 아는 해외는 일본뿐이야.
<laughs>
그나마 가고 싶은 데가 몽골.
몽골 인정.
몽골의 그 드넓은 초원의 건조한 바람을 맞으면서.
몽골 가서 독수리 그거 하고 싶어. 어.
조이고 싶다고?
독수리가 팔 안는 그거 체험할 수 있거든?
아, 매 그거
근데 그거 못 버티면 독수리한테 개혼난대.
독수리가 혼난다고?
독수리한테 혼난다고?
어, 독수리가.
<clears throat>
혼나는 정도가 아니야. 너 잡고 올라가.
<laughs>
<laughs>
그리고 맨 처음에 1m쯤에서 떨어뜨려.
야, 나 그 정도 아니야! <laughs> 그 정도
맞네.
그리고 이 새끼가 정신 못 차렸네.
아니라고.
오케이, 좀 더 올라갑니다. 1.5m.
그 정도 아니야.
너 모르잖아.
맞아. 너 독수리 지금 봤어?
왜?
내가 볼 땐 너 다음 위치카세 몽골 나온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 몽골 얘기해서.
아, 아니야, 아니야.
그 동네에 있는 모든 독수리 알아가지고 랜덤으로 잡고
<laughs>
아, 근데 잠깐만.
올라가는 거야.
잡아가지고 올라가는 거야.
아, 근데 세노경
야, 나는 한 마리인데 얘는 왜 동네 모든 독수리야?
<laughs> 바다 사자시잖아.
받아서 그래.
루비짱.
Hi.
와! 존나 싫다.
야, 조금만 좋은 척 해주면 안 되냐?
아, 미안해.
그래.
그니까
저 화음 되게 좋았는데.
아, 미안해, 미안해.
이게 우리 바다사자 보이즈의 단합력이야.
미추에 도착했습니다.
미추에 도착했습니다. 미추에 들어가 볼 건데요.
역시 미추 크리에이터 뢴트게늄.
그런 말 하면은 바로 여기서 뚜까뚜까 할 거예요.
아, 뚜까 뚜까 뚜까.
<laughs> 진짜 참 어이가 없네. 아라마따따삐따까띠 뚜까 뚜까 뚜까. 거봐, 저기 사람들 다 인사해.
조용히 해. 사람들 일하잖아.
저기 사람들은 다 너
그럼 너도 가서 인사해.
싫어.
또 언제까지냐?
짜증나.
그거 뒤지고 할 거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너 무슨 일이야?
받을 게 택배였어.
응.
뭐야?
옛날에 있었던 송깅이 샘플입니다. 무산됐습니다.
무산된 샘플인가요?
네.
근데 굿즈 예쁘다. 내 취향은 아니긴 한데 애기 느낌이라.
아, 내 마음이야. 나만의 취향이 있는 거라고.
<laughs> 애기 좋아하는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송깅이는 좀 이렇게 뽀짝해야 귀엽다고.
뽀짝한 인형.
그럼.
자, 엔딩 멘트 따겠습니다.
아!
네, 저희는 미츄 스튜디오 결국 또 왔고요. 결국 엔딩은 또 맨날 여기에요.
대박.
그냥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
그리웠죠?
심지어 제주도 왔을 때도 심지어 여기였어, 엔딩이.
제주도?
나 혼자 그 천양님이랑 진호님이랑 같이 제주도 갔을 때도 다시 결국 여기로 왔어.
그리워해요.
<laughs>
왜냐면 내가 얘가 베이글을 샀대. 그래서 내가 갖다 달라 했어.
아.
뒤지기 싫으면.
너무 무서웠어.
근데 뒤지기 싫으면 갖다 줘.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어쨌든 결국 엔딩이 또 여기다. 여행의 끝은 미츄 스튜디오였다.
그래, 앞으로 편하게 오고 싶을 때 와.
근데 거기를 문 열고 싶어도 문 못 열잖아.
그러니까 오기만 하라고.
초인종 눌러.
초인종 누르면 부끄럽잖아.
그럼 부끄러워해.
마음에 안 들어. 아, 저기 그냥 핸드벨이구나.
<laughs> 이오몽, 이오몽, 이오몽,
호더덩.
어? 세 번 불렸다.
야, 어색하니까 한 번 더 불러.
이오몽?
네, 어떻게 이렇게 해서 오라카이 100만원짜리 호텔 Presidential Suite 일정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만 저는 또 미츄 스튜디오에서 마무리를 좀 지어볼까 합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몽아, 마지막 멘트 좀.
마지막 멘트.
감사합니다. 세노경 마지막 멘트 좀.
마지막 멘트 하러 온다.
뭐야 그거 뭐 갖고 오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달아들어가면 안 돼? 댓글, 알람.
댓글하고 알람 설정까지.
<laughs> 의미 똑같은데.
빰빰.
<laughs>
이거 돌렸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아 그러네, 똑같네.
잘한다.
그러네.
발 닦고 잠이나 자라.
기분이 나쁘지 않아.
<laughs>
앵보쿤 엔딩 멘트 좀.
너도 이거 해줄까? 뭔데? 기억해. 자, 한다.
엔딩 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적당히 처마시고 집에 나가라.
근데 우리 뭐 마신 적이 없잖아.
그러면 또 다시. 알았어.
하나, 둘, 셋.
할 거 없으면 집에 들어가.
그럼 안녕. 렘바로.